소화기 설치 기준. 일. 특정 소방 대상물의 각 층마다 설치하되 각 층이 이 이상의 거실로 구획된 경우에는 각 층마다 설치하는 것 외에 바닥 면적이 삼십삼 제곱미터 이상으로 구획된 각 거실에도 배치할 것. 이. 특정 소방 대상물의 각 부분으로부터 한 개의 소화기까지의 보행거리가 소형 소화기의 경우에는 이십 미터 이내, 대형 소화기의 경우에는 삼십 미터 이내가 되도록 배치할 것. 삼. 능력 단위가 이 단위 이상이 되도록 소화기를 설치하여야 할 특정 소방 대상물 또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간이 소화용구의 능력 단위가 전체 능력 단위의 이분의 일을 초과하지 않게 할 것. 사. 소화기구는 거주자 등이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장소의 바닥으로부터 높이 일 점 오 미터 이하의 곳에 비치하고, 소화기는 소화기, 투척용 소화용구는 투척용 소화용구, 마른 모래는 소화용 모래, 팽창질석 및 팽창진주암에는 소화질석이라고 표시한 표지를 보기 쉬운 곳에 부착할 것. 자동확산소화기 설치 기준. 일. 방호 대상물의 소화약제가 유효하게 방사될 수 있도록 설치할 것. 이. 작동에 지장이 없도록 견고하게 고정할 것. 주거용 자동소화장치 설치 기준. 일. 소화약제 방출구는 환기구의 청소 부분과 분리되어 있어야 하며 형식 승인 받은 유효 설치 높이 및 방호 면적에 따라 설치할 것. 이. 감지부는 형식 승인 받은 유효한 높이 및 위치에 설치할 것. 삼. 차단 장치는 상시 확인 및 점검이 가능하도록 설치할 것. 사. 가스용 주방 자동 소화 장치를 사용하는 경우 탐지부는 수신부와 분리하여 설치하되 공기보다 가벼운 가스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천장면으로부터 삼십 센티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하고 공기보다 무거운 가스를 사용하는 장소에는 바닥면으로부터 삼십 센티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할 것. 오. 수신부는 주위의 열기류 또는 습기 등과 주위 온도에 영향을 받지 않고 사용자가 상시 볼 수 있는 장소에 설치할 것. 상업용 자동소화장치 설치 기준. 일. 소화장치는 조리기구의 종류별로 성능 인증을 받은 설계 매뉴얼에 적합하게 설치할 것. 이. 감지부는 성능 인증을 받은 유효 높이 및 위치에 설치할 것. 삼. 차단 장치는 상시 확인 및 점검이 가능하도록 설치할 것. 사. 후드에 설치되는 분사헤드는 후드의 가장 긴 변의 길이까지 방출될 수 있도록 소화약제의 방출 방향 및 거리를 고려하여 설치할 것. 오. 덕트에 설치되는 분사헤드는 성능 인증을 받은 길이 이내로 설치할 것.
캐비닛형 자동소화장치 설치 기준. 일. 분사헤드, 방출구의 설치 높이는 방호구역의 바닥으로부터 형식 승인을 받은 범위 내에서 유효하게 소화약제를 방출시킬 수 있는 높이에 설치할 것. 이. 화재 감지기는 방호구역 내의 천장 또는 옥내에 면하는 부분에 설치할 것. 삼. 방호구역 내의 화재 감지기의 감지에 따라 작동되도록 할 것. 사. 화재 감지기의 회로는 교차회로 방식으로 설치할 것. 오. 개구부 및 통기구를 설치한 것에 있어서는 소화약제가 방출되기 전에 해당 개구부 및 통기구를 자동으로 폐쇄할 수 있도록 할 것. 육. 작동에 지장이 없도록 견고하게 고정할 것. 칠. 구획된 장소에 방호 체적 이상을 방호할 수 있는 소화 성능이 있을 것. 가스, 분말, 고체 에어로졸, 자동 소화장치 설치 기준. 일. 소화약제 방출구는 형식 승인 받은 유효 설치 범위 내에 설치할 것. 이. 자동 소화장치는 방호구역 내에 형식 승인된 한 개의 제품을 설치할 것. 이 경우 연동 방식으로서 하나의 형식으로 형식 승인을 받은 경우에는 한 개의 제품으로 본다. 삼. 감지부는 형식 승인된 유효 설치 범위 내에 설치해야 하며 설치 장소의 평상시 최고 주위 온도에 따라 적합한 표시 온도의 것으로 설치할 것. 삼십구 도씨 미만은 칠십구 도씨 미만, 삼십구 도씨 이상 육십사 도씨 미만은 칠십구 도씨 이상 백이십일 도씨 미만, 육십사 도씨 이상 백육 도씨 미만은 백이십일 도씨 이상 백육십이 도씨 미만, 백육 도씨 이상은 백육십이 도씨 이상. 소화기 설치 기준. 일. 특정 소방 대상물의 각 층마다 설치하되 각 층이 이 이상의 거실로 구획된 경우에는 각 층마다 설치하는 것 외에 바닥 면적이 삼십삼 제곱미터 이상으로 구획된 각 거실에도 배치할 것. 이. 특정 소방 대상물의 각 부분으로부터 한 개의 소화기까지의 보행거리가 소형 소화기의 경우에는 이십 미터 이내, 대형 소화기의 경우에는 삼십 미터 이내가 되도록 배치할 것. 삼. 능력 단위가 이 단위 이상이 되도록 소화기를 설치하여야 할 특정 소방 대상물 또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간이 소화용구의 능력 단위가 전체 능력 단위의 이분의 일을 초과하지 않게 할 것. 사. 소화기구는 거주자 등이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장소의 바닥으로부터 높이 일 점 오 미터 이하의 곳에 비치하고 소화기는 소화기, 투척용 소화용구는 투척용 소화용구, 마른 모래는 소화용 모래, 팽창질석 및 팽창진주암에는 소화질석이라고 표시한 표지를 보기 쉬운 곳에 부착할 것. 자동확 산소화기 설치 기준. 일. 방호 대상물의 소화약제가 유효하게 방사될 수 있도록 설치할 것. 이. 작동에 지장이 없도록 견고하게 고정할 것.
주거용 자동소화장치 설치 기준. 일. 소화약제 방출구는 환기구의 청소 부분과 분리되어 있어야 하며 형식 승인 받은 유효 설치 높이 및 방호 면적에 따라 설치할 것. 이. 감지부는 형식 승인 받은 유효한 높이 및 위치에 설치할 것. 삼. 차단 장치는 상시 확인 및 점검이 가능하도록 설치할 것. 사. 가스용 주방 자동 소화 장치를 사용하는 경우 탐지부는 수신부와 분리하여 설치하되 공기보다 가벼운 가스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천장면으로부터 삼십 센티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하고 공기보다 무거운 가스를 사용하는 장소에는 바닥면으로부터 삼십 센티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할 것. 오. 수신부는 주위의 열기류 또는 습기 등과 주위 온도에 영향을 받지 않고 사용자가 상시 볼 수 있는 장소에 설치할 것. 상업용 자동소화장치 설치 기준. 일. 소화장치는 조리기구의 종류별로 성능 인증을 받은 설계 매뉴얼에 적합하게 설치할 것. 이. 감지부는 성능 인증을 받은 유효 높이 및 위치에 설치할 것. 삼. 차단 장치는 상시 확인 및 점검이 가능하도록 설치할 것. 사. 후드에 설치되는 분사헤드는 후드의 가장 긴 변의 길이까지 방출될 수 있도록 소화약제의 방출 방향 및 거리를 고려하여 설치할 것. 오. 덕트에 설치되는 분사헤드는 성능 인증을 받은 길이 이내로 설치할 것. 캐비닛형 자동소화장치 설치 기준. 일. 분사헤드, 방출구의 설치 높이는 방호구역의 바닥으로부터 형식 승인을 받은 범위 내에서 유효하게 소화약제를 방출시킬 수 있는 높이에 설치할 것. 이. 화재 감지기는 방호구역 내의 천장 또는 옥내에 면하는 부분에 설치할 것. 삼. 방호구역 내의 화재 감지기의 감지에 따라 작동되도록 할 것. 사. 화재 감지기의 회로는 교차 회로 방식으로 설치할 것. 오. 개구부 및 통기구를 설치한 것에 있어서는 소화약제가 방출되기 전에 해당 개구부 및 통기구를 자동으로 폐쇄할 수 있도록 할 것. 육. 작동에 지장이 없도록 견고하게 고정할 것. 칠. 구획된 장소에 방호 체적 이상을 방호할 수 있는 소화 성능이 있을 것. 가스, 분말, 고체 에어로졸, 자동 소화장치 설치 기준. 일. 소화약제 방출구는 형식 승인 받은 유효 설치 범위 내에 설치할 것. 이. 자동 소화장치는 방호구역 내에 형식 승인된 한 개의 제품을 설치할 것. 이 경우 연동 방식으로서 하나의 형식으로 형식 승인을 받은 경우에는 한 개의 제품으로 본다. 삼. 감지부는 형식 승인된 유효 설치 범위 내에 설치해야 하며 설치 장소의 평상시 최고 주위 온도에 따라 적합한 표시 온도의 것으로 설치할 것. 삼십구 도씨 미만은 칠십구 도씨 미만, 삼십구 도씨 이상 육십사 도씨 미만은 칠십구 도씨 이상 백이십일 도씨 미만, 육십사 도씨 이상 백육 도씨 미만은 백이십일 도씨 이상 백육십이 도씨 미만, 백육 도씨 이상은 백육십이 도씨 이상, 소화기 설치 기준. 일. 특정 소방 대상물의 각 층마다 설치하되 각 층이 이 이상의 거실로 구획된 경우에는 각 층마다 설치하는 것 외에 바닥 면적이 삼십삼 제곱미터 이상으로 구획된 각 거실에도 배치할 것. 이. 특정 소방 대상물의 각 부분으로부터 한 개의 소화기까지의 보행거리가 소형 소화기의 경우에는 이십 미터 이내, 대형 소화기의 경우에는 삼십 미터 이내가 되도록 배치할 것. 삼. 능력 단위가 이 단위 이상이 되도록 소화기를 설치하여야 할 특정 소방 대상물 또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간이 소화용구의 능력 단위가 전체 능력 단위의 이분의 일을 초과하지 않게 할 것. 사. 소화기구는 거주자 등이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장소의 바닥으로부터 높이 일 점 오 미터 이하의 곳에 비치하고 소화기는 소화기, 투척용 소화용구는 투척용 소화용구, 마른 모래는 소화용 모래, 팽창질석 및 팽창진주암에는 소화질석이라고 표시한 표지를 보기 쉬운 곳에 부착할 것. 자동확 산소화기 설치 기준. 일. 방호 대상물의 소화약제가 유효하게 방사될 수 있도록 설치할 것. 이. 작동에 지장이 없도록 견고하게 고정할 것. 주거용 자동소화장치 설치 기준. 일. 소화약제 방출구는 환기구의 청소 부분과 분리되어 있어야 하며 형식 승인 받은 유효 설치 높이 및 방호 면적에 따라 설치할 것. 이. 감지부는 형식 승인 받은 유효한 높이 및 위치에 설치할 것. 삼. 차단 장치는 상시 확인 및 점검이 가능하도록 설치할 것. 사. 가스용 주방 자동 소화 장치를 사용하는 경우 탐지부는 수신부와 분리하여 설치하되 공기보다 가벼운 가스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천장면으로부터 삼십 센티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하고 공기보다 무거운 가스를 사용하는 장소에는 바닥면으로부터 삼십 센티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할 것. 오. 수신부는 주위의 열기류 또는 습기 등과 주위 온도에 영향을 받지 않고 사용자가 상시 볼 수 있는 장소에 설치할 것. 상업용 자동소화장치 설치 기준. 일. 소화장치는 조리기구의 종류별로 성능 인증을 받은 설계 매뉴얼에 적합하게 설치할 것. 이. 감지부는 성능 인증을 받은 유효 높이 및 위치에 설치할 것. 삼. 차단 장치는 상시 확인 및 점검이 가능하도록 설치할 것. 사. 후드에 설치되는 분사헤드는 후드의 가장 긴 변의 길이까지 방출될 수 있도록 소화약제의 방출 방향 및 거리를 고려하여 설치할 것. 오. 덕트에 설치되는 분사헤드는 성능 인증을 받은 길이 이내로 설치할 것. 캐비닛형 자동소화장치 설치 기준. 일. 분사헤드, 방출구의 설치 높이는 방호구역의 바닥으로부터 형식 승인을 받은 범위 내에서 유효하게 소화약제를 방출시킬 수 있는 높이에 설치할 것. 이. 화재 감지기는 방호구역 내의 천장 또는 옥내에 면하는 부분에 설치할 것. 삼. 방호구역 내의 화재 감지기의 감지에 따라 작동되도록 할 것. 사. 화재 감지기의 회로는 교차 회로 방식으로 설치할 것.
오. 개구부 및 통기구를 설치한 것에 있어서는 소화약제가 방출되기 전에 해당 개구부 및 통기구를 자동으로 폐쇄할 수 있도록 할 것. 육. 작동에 지장이 없도록 견고하게 고정할 것. 칠. 구획된 장소에 방호 체적 이상을 방호할 수 있는 소화성능이 있을 것. 가스, 분말, 고체 에어로졸, 자동소화장치 설치 기준. 일. 소화약제 방출구는 형식 승인 받은 유효 설치 범위 내에 설치할 것. 이. 자동소화장치는 방호구역 내에 형식 승인된 한 개의 제품을 설치할 것. 이 경우 연동 방식으로서 하나의 형식으로 형식 승인을 받은 경우에는 한 개의 제품으로 본다. 삼. 감지부는 형식 승인된 유효 설치 범위 내에 설치해야 하며 설치 장소의 평상시 최고 주위 온도에 따라 적합한 표시 온도의 것으로 설치할 것. 삼십구 도씨 미만은 칠십구 도씨 미만, 삼십구 도씨 이상 육십사 도씨 미만은 칠십구 도씨 이상 백이십일 도씨 미만, 육십사 도씨 이상 백육 도씨 미만은 백이십일 도씨 이상 백육십이 도씨 미만, 백육 도씨 이상은 백육십이 도씨 이상.